혹시 자두를 먹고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위장에 부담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자두가 너무 달아서 당뇨에 안 좋다는 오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자두는 오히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담고 있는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자두에 대한 오해를 풀고 자두가 우리 건강에 어떤 놀라운 효능을 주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자두는 예로부터 여름철 대표 과일로 사랑받아왔는데요. 조선시대에는 더위를 식히는 과일로 또 소화에 도움을 주는 약재로도 사용됐다고 해요. 현대에 들어서면서 자두의 효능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는데요. 한국식품연구원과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공동연구에 따르면 자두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두의 주요 효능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자두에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워싱턴 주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자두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세포 노화 지수가 평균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자두는 지아이 지수가 이십사로 낮은 편인데요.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특히 자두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당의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세 번째, 장 건강 개선입니다. 자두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요. 한국영양학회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자두를 하루 두 개씩 섭취한 그룹은 변비 증상이 평균 사십 퍼센트 개선됐다고 합니다. 네 번째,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요. 자두 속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서울아산병원 연구팀은 자두 섭취가 혈압 수치를 평균 팔 밀리미터 머큐리 엠엠에이치지 낮추는 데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 뼈 건강입니다. 자두에는 비타민 케이와 붕소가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다고 해요. 특히 폐경기 여성에게 자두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어요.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자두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면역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데요. 하루 자두 세 개만으로도 비타민씨 권장량의 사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다고 해요. 일곱 번째, 피부 건강입니다. 자두 속 베타카로틴은 피부 재생을 돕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피부 탄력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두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거트인데요. 자두의 산미와 요거트의 유산균이 만나면 장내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자두의 항산화 성분과 견과류의 오메가쓰리가 만나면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준다고 해요. 세 번째는 오트밀이에요. 자두와 오트밀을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상승도 억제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닭가슴살입니다. 자두의 비타민씨가 단백질 흡수를 도와줘서 근육 유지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다섯 번째는 시금치인데요. 자두의 철분 흡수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반면 자두와 최악의 궁합을 가진 음식도 있어요. 첫 번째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자두의 산성과 아이스크림의 지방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 탄산음료인데요. 자두의 유기산과 탄산이 만나면 위산 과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튀김류입니다. 자두의 소화 촉진 성분이 튀김의 기름과 만나면 오히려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 네 번째는 커피입니다. 자두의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는 술인데요. 자두의 당분과 알코올이 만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별히 주의해야 할 대상자도 있어요. 당뇨 환자분들은 자두를 과다 섭취하면 혈당이 오를 수 있으니 하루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제한하는 게 좋고요. 흡연자분들은 자두의 비타민씨가 손상된 폐세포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위염이 있는 분들은 자두의 산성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공복 섭취는 피해주세요. 자두 보관법도 중요해요. 실온에서는 이 일, 삼 일, 냉장 보관 시에는 일주일 정도가 적당하고요. 자두는 껍질째 먹는 게 좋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껍질을 제거하고 드셔야 해요. 오늘 영상의 핵심은 자두는 절대 그냥 달기만 한 과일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과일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